자, 여기서는 일단 우리 서버 쪽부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server.js 파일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public 여기다 하고. 예. 그래서 이거 만드는 거는 그 저번에 한번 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쉽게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require express는 뭐라 그랬어요? 예. 웹브라우저죠. 예. 그 다음에 우리가 데이터를 서버로 그 DB로부터 가져와야 되기 때문에 MySQL을 가져오고요. 그 다음에 path도 또 지정을 해줘야겠죠. 그래서 require에서 path도 지정을 하고 그 다음에 path 그 우리가 이 디렉토리 구조를 사용하게 되기 때문에 serve static 넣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베이스 connection에 관련된 정보를 갖고 오기 위해서 config를 하고 config 디렉토리 밑에 우리가 db config.json 해갖고 하면 되겠죠, 그죠? 네, 그래서 우리가 여기다가 미리 만들어 놓을게요. Config 디렉토리를 만들어 놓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우리 이제 dbconfig.json 파일을 우리가 이전에 배웠던 방식으로 해서 다 넣어 놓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데이터베이스 connection pool이 필요하죠. 데이터베이스 connection pool. 그래서 풀에 대해서는 설명을 했었죠. 우리가 DB에 대해서 이 서버가 다시 한번 그림으로 보여주면 서버가 있으면 여기 DB가 있죠. 그럼 여러 개 connection을 미리 뚫어 놓는다든지 해가지고 이걸 이제 풀로 만들어서 필요한 사람들 갖다 쓰고 다 쓰면 반납하고 이런 식으로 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우리가 const pool을 만들게요. 풀을 만드는데 MySQL 이쪽에서 create pool 요거를 지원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되고요. 요때 값을 우리가 object로 넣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connection limit 요거는 우리가 10개, 최대 10개까지만 가지고 있겠다. 그 다음에 호스트는 우리가 db config에서 갖고 와야겠죠. 그래서 호스트, 그 다음에 user도 역시 db config에서 갖고 와야 되니까 user 갖고 오면 되고요. 그 다음에 패스워드, 패스워드도 역시 db config에서 갖고 와서 패스워드 넣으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어떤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할 거냐, 역시 dbconfig database에서 다 갖고 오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debug는 false로 해가지고 뭐 지나친 로그 메시지를 막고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우리가 이 데이터베이스와 연동할 때, 자, 서버가 있고 DB가 있잖아요. 그럼 서버가 이제 DB한테 데이터를 요청할 때 우리가 그 온도 데이터들을 전부 다 UTC 세계 표준 타임으로 다 저장을 해놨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서버에서 이 데이터를 뽑아다가 이쪽 클라이언트한테 갖다 줄 때는 우리가 이제 한국에 있잖아요. 한국. 그죠? 예. 그러면 이거를 이제 한국 시간으로 아예 뽑아와 가지고, 그러니까 한국 시간으로 변환한 값을 뽑아와서 이렇게 뿌려주면 이 클라이언트 쪽에서는 이것을 한국 시간으로 뭐 변환하는 그런 연산할 필요 없이 그냥 바로 뿌려주기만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지정하는 게 뭐냐면은 이 서버와 DB 간에 서로 통신을 할 때 나의 time zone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내가 그 데이터를 뽑아 올 때 이런 쪽으로 미리 변환을 해서 데이터를 넘겨줘 라고 요청하는 것이 바로 이제 time zone이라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서울 time zone이야, 서울 time zone이야 라고 해서 얘를 이렇게 connection 할 때 미리 지정을 해주면 이 데이터베이스는 이 timestamp 데이터 타입으로 지정이 된 그 column들의 값을 뽑을 때 이 time zone이 지정되잖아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이 timestamp는 전부 다 UTC 세계 표준시로 저장이 되어 있는데 그 표준시를 갖다가 미리 converting을 하는 겁니다. 서울 time zone, 아, 서울 time zone이니까 예를 들어서 그 DB에 저장된 시간이 오후 새벽 3시다. 3시 빵빵 띵띵 분이다 라고 하면 데이터를 이제 실제로 그냥 이렇게 갖고 오면 새벽 3시인데 이거는 이제 세계 표준시로 새벽 3시인 거고요. 이 서버에서는 내 time zone이 서울이니까 이쪽으로 바꿔서 보내줘 라고 요청을 했잖아요. 그러면 얘가 데이터를 이 timestamp 값을 보낼 때 여기에다가 한국 시간으로 변환하면 어떻게 돼요? 9시간 더해주면 되는 거거든요. 오후 12시로 자동 변환을 해갖고 보내주는 거예요. 그럼 서버는 그거를 아, 내가 서울 시간으로 요청했기 때문에 서울 시간이 들어왔겠거니 라고 알고서 그걸 받아서 그냥 클라이언트한테 전해주면 클라이언트는 그냥 이건 한국 시간이니까 한국 시간으로 그냥 그래프를 그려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time conversion을 만약 이런 time zone이라는 걸 지정을 안 하면 이 데이터베이스는 기본적으로 이 세계 표준시로 넘겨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서버는 아, 이거 한국 시간 아니니까 9시간 더 해갖고 한국 시간으로 보내야지, 아, 그 변환해야지 라는 작업을 자기가 하고 뭐 클라이언트에 주거나 또는 서버는 그냥 그 데이터를 넘겨주고 클라이언트는 아, 이게 세계 표준시니까 내가 한국 시간으로 변환해야지 해서 변환하거나 그런 걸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걸 안 하려면 여기다 time zone을 지정을 해주면 돼요. Time zone은 어떻게 하느냐? 문자열로 하고요. 우리가 땡땡 땡땡 하면 이게 세계 표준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표준시에서 그 시간 변화가 없다는 거고요. 우리는 9시간 이후의 시간, 한국이 세계 표준시보다 9시간이 빠르기 때문에 이렇게 써주면 time zone이 한국 시간으로 맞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 Korean time이다. 네. 서울, 아시아 서울입니다. 이게 아시아 서울의 time zone. 세계 표준시보다 9시간이 빠르다. 네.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우리가 웹서버를 만들어야겠죠. 그래서 express를 뚫고 그 다음에 app.use에서 express.url encoded 해가지고 extended는 당연히 true로 해서 post 메시지로 들어오는 걸 다 받도록 해주고요. 그 다음에 express .json 해서 JSON parsing을 가능하게 하고요. 그 다음에 app.use에서 얘가 하는 public이라는 디렉토리는 어디 있느냐? Static 그래서 나를 기준으로 해갖고 join해서 현재 directory name에 public sub directory를 붙인 것을 우리가 root의 public이라고 하겠다라고 해서 경로 설정을 다 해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기본적으로 DB와의 연결, 그 다음에 웹서버 올리는데 필요한 준비 다 된 거죠. 자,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그 configuration 맞는 db config.json을 이 config 서버 폴더에다가 만들어서 넣으면 되겠어요. 제가 이 내용은 공개를 안 하는데 이거는 이제 저희 데이터베이스 액세스에 대한 모든 정보를 담고 있으니까 이건 공개를 안 할 거예요. 예. 됐고, 그러면 이제 서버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뭘 하냐면은 일단 서버부터 띄우고요. 자, 여기다가 app.listen 하면 되겠죠. app.listen 해가지고 3000번 포트, 네, 3000번 포트하고 그 다음에 이게 시작되면 실행되는 callback 함수를 여기다 넣어주고요. Console.log에다가 server started at 3000 해갖고 3000번 포트에서 시작이 되었다 해서 넣어놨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기본적인 이제 서버, 이게 이제 template 코드가 되겠죠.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서버가 있으니까 이제 클라이언트 쪽에서 웹브라우저에서 요청이 들어올 거잖아요. 요청이 들어오면 얘가 DB 서버로부터 데이터를 땡겨다가 이렇게 넘겨주는 걸 해야 되는데 일단 그 웹브라우저에서 어떤 내용이 그 요청이 들어오냐면은 내가 그래프를 그리기 위한 데이터를 요청할 거다라고 해서 이제 POST 명령어를 이제 보낸다고 합시다. 그러면 이제 서버가 이제 그걸 받아갖고 처리를 해가 DB로부터 데이터를 가져와서 그 데이터를 우리가 웹브라우저한테 넘겨주는 건데, 자, 요 요청하는 일단은 웹브라우저에서 돌아가는 HTML 파일부터 우리가 한번 프로그램을 하면 여러분들이 어떤 그 요청이 들어오고 이런 걸 이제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public에 가서 이제 실제로 요 테스트 HTML을 복사해 갖고 하나 만들게요. 네. Rename 해가지고 main.html이라고 합시다. main.html. 자, 테스트는 지워버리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거는 다 똑같고요. 그 다음에 스크립트 하는 부분 다 날리고요. 네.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만들 겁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얘네들을 보통 이제 division으로 막아버리면은 서로 별도의 영역이기 때문에 조금 더 충돌이 좀 덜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요. 역시 division을 하고서 제가 생각하는 거는 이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웹페이지가 있으면 여기 이제 그래프 그리는 빈 영역이 맨 처음에 있고 여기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버튼을 딱 누르면 데이터를 갖다가 여기다 쫙 가져와서 그래프를 그리는 이런 걸 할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버튼을 만들 겁니다. 그래서 버튼 해가지고 버튼 아이디는 버튼에 이름을 붙여놓으면 우리가 그 버튼에 눌렸다는 거를 감지해 가지고 서버에 요청을 날리겠죠. 그래서 이 아이디는 chart data from data 그래서 from db, 그래서 db로부터 가져온 데이터를 가지고서 차트를 그린다라는 걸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그래프 그리기라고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잠깐 보면 이런 식으로 생겼죠. 그죠? 예. 그 화면에 맨 처음에 이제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 이제 나중에 그래프가 그려지긴 하겠지만, 그래서 그래프 그리기 이 버튼을 딱 클릭을 하면은 얘는 이제 웹브라우저니까 웹브라우저에서 서버로 요청이 갈 거고, 서버는 DB한테 갈 거고, DB가 데이터 주면 서버가 다시 데이터를 줄 거고, 그럼 웹브라우저가 그 데이터를 가지고서 그림을 그리면 될 겁니다.